자, 한홍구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자, 근현대사 역사학자로 한홍구 교수님을 모신 이유가 첫 경찰국장 김순호 치안감이 동료를 밀고 한 프락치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됐잖아요. 근데 우리 근현대사의 이 녹화사업, 그걸 겪은 세대들이 다 살아있어요. 심지어는 교수님도 녹화사업 대상자 아니었습니까?
예, 받긴 받았습니다.
받긴 받았습니다.
<laughs> 이건 뭐 조상님 덕이라고 해야 할지 저는 제대 말년이었거든요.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냥 싹 나오면 됐는데 돌아가신 분들, 그분들은 이등병 때 갔단 말이에요.
<laughs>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 녹화 사업이 시작된 그 시절에 군대에 계셨고 말년이었긴 했지만 그 이후 동료나 후배들이 녹화사업 혹은 프락치 사건에 직간접으로 연루되는 걸 쭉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이 인노회 사건부터 좀 짚어주세요. 이게 특별한 사건이라면서요.
예, 공안 사건이 숱하게 많아요. 인노회 사건은 참 역사적인 사건이었어요. 노태우 정권 때 88 올림픽 끝나고 그 공안 정국의 지옥문이 이 사건으로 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책상을 탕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 그 말 만들어낸, 예, 그 사람이 이 김순호의 어떤 뭐 멘토격인데 김순호를 특채했는데 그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박종철 열사. 예.
현장에서 본 좌익의 실체라고 했는데 마지막 패러그래프에 보면 나는 대공요원들에게 우리가 이대로 앉아서 죽을 수만은 없다.
나는 대공요원들에게 우리가 이대로 앉아 죽을 수만 없다. 그러니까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으로 전국이 확 뒤집어졌고 그러면서 이제 이 대공 라인에 있던 사람들이 코너에 몰린 거죠, 지금.
그 홍승상의 상부선으로 대공 쪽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 박처원이라고 있죠. 1987 영화에서는 김윤석 배우가 그 분했었고 그 밑에 나오는 주요 대공 경찰들이 싹 구속이 됐어요. 홍승상도 잡혀갔습니다. 잡혀가서 조사를 받았는데 대공경찰을 수습하라고 풀어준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홍승상이는 계급은 경감이었지만 그 당시에 경정이 맡는 1계장을 맡았어요. 2계장은 구속이 됐습니다. 이 사람이 풀려나와서 대공경찰을 수습한 거예요. 그러면서 남영동을 대공분실이 있다가 남영동을 폐쇄하는 것처럼 사기를 치고 문제의 홍제동 대공분실 거기 분실장을 하면서
남영동에서 박종철 열사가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나서 자기 윗사람들하고 자기 옆 사람들은 싹 잡혀갔는데 이 사람은 다시 풀려난 다음에 남영동을 문 닫는 척하며 홍제동을 새로 열었다.
네, 네, 홍제동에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인노회는 홍제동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의심스러운 부분이 뭐냐면은 김순호가 어떻게 찾아갔을까?
홍제동은 그게 만들어졌다는 거를 사람들이 모를 때인데,
아하, 이렇게 된 거군요. 김순호 양반이 제대를 해요. 군에 있을 때 이미 녹화사업 대상자로 여러 보고를 했다. 보고서가 남아있다. MBC가 보도했죠.
심산연구회 후배 회원들의 명단, 이른바 언더라고 불리는 회장 뒤에서 실질적으로 조직을 움직이는 인물이 누군지까지 상세하게 기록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근데 제대를 하고 학교로 복학을 하지 않아요. 학교로 안 가고 노동현장으로 가요. 그게 88년인데 인노회 부천 조직 책임자가 되는데 바로 다음 해부터 인노회 회원들이 막 연행이 되는데 이 양반 주장으로는 자기는 6월에 수사가 끝났는데 수사가 다 끝나고 나서 7월에 자수를 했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홍승상 이 양반한테 찾아가서 자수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떻게 알았냐.
홍승상이 하고 김순호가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호남 출신이야.
홍승상과 김순호가 고등학교 선후배예요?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언제 가서 불었느냐가 시점이 중요한데, 이제 김순호는 수사 다 끝난 다음에 7월 달에 가서 이제 불었다라고 하는데, 홍승상이 TV조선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역시 TV조선의 취재력이다. <laughs> 거기서 정말 정보 가치가 있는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89년 초에 왔다.
<laughs> 거기서 뭘 실토를 해버렸어.
그리고 수사에 많은 도움을 줬다. 이거는 김순호가 얘기하는 7월하고는 안 맞잖아요.
그렇죠. 수사가 유효 끝나서 인노회는 해체됐어요. 그 동안은 숨어 있다가 다 수사 끝나고 해체된 다음에 자수하였다라는 취지로 얘기했는데 수사에 도움을 줬다면 그 중간에 도움을 준 거 아니야. 그게 프락치 아니야.
그러니까 이 사건이 몇 단계를 거칩니다. 1월 달에 발단이 돼서 노동 쪽에서 하던 두 명을 잡아가는데 그때는 인노회 사건이 아니에요. 발단이긴 하지만 구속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노회 사람들은 20일 이제 다 지났으니까 숨었다가 아 이제 괜찮은가 보다 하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인노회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엄청난 비밀 조직 같죠? 아닙니다. 공개 합법 조직이에요. 팜플렛도 만들어서 전화번호 있습니다. 회장은 암흑입니다. 어디 뭐 집회 같은 거 열리면 회장이 나와서 인사도 하고 우리 단체에 가입하십시오. 뭐 야유회도 가고 창립대회도 열고 사무국은 다 공개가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이 모였다가 6명이 뛰어들어가는 겁니다.
아,
이대로 앉아 죽을 수 없다 해서 사건을 하나 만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공안 조직이 다 괴멸되게 생겼으니까 홍수상 씨가 나서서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라고 하면서 첫 번째로 잡은 사건이
예. 예. 잡은 사건이 이 사건인데 구속영장을 청구했더니 이 판사님이 다 기각을 시켜버렸어요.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판사 당직표를 열심히 연구해요.
판사 당직표.
네. 그래서 영장을 다시 청구해요. 영장을 준 판사가 TK 출신으로 아주 극보수.
할 일을 보면은 아시겠죠?
박근혜 뇌물죄 성립 안 돼.
헌법도 없는, 예, 예.
알겠네, 성향을.
뭐 이제 이런 판사한테 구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저는 김순호가 홍승상한테 찾아간 게 요 무렵이 아닐까 싶어요. 공안 쪽의 용어로 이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걸 격파라고 그럽니다.
격파?
격파. 내사하다가 이제 격파하는데 이게 1단계 격파고 2단계 격파에 이제 최동씨 돌아가신 최동씨도 잡혀 들어가는데 갔더니 계보가 다 채워져 있더라.
돌아가신, 예.
그 다음에
아, 자기가 말하지 않았는데 이미 다
이게 이제 황당한 거죠. 자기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
경찰이 자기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알고 있더라.
경찰이. 네, 더 많이 알고 있단 말이에요. 김순호가 잠적을 한 게 딱 그 시기예요. 요 사이에 정보 제공하고 협조해놓고 2단계 격파에 들어갈 때 그때 잠적한 것이 아니냐. 그리고 수사가 끝나고 7월 달에 이제 모습을 나타내고 경찰에 들어갔는데 자수 날짜를 뒤로 미뤄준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십 년 지나서 TV조선이 와가지고, 어이구, 내가 영입했던 김순호가 이제 경찰국장이 됐어? 뭐 기특하기도 하고 생각해.
자랑도 하고 싶고.
그래서 했던 얘기가 그 사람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띄워준 거죠. 대표적인 사건이 인노회 사건이라고. 이거는 김순호 얘기하고 정면으로 배치되는 거죠. 자기는 수사 끝나고 들어갔다고 그랬는데.
김순호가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영감님 찾아가서 말을 맞췄어야 하는데 그걸 빠뜨린 것 같아요.
근데 이 홍승삼 씨가 89년 초에 찾아왔다는 말도 해버렸어요.
예, 예. 예, 예, 초에.
다 말해버렸네.
<laughs> 예, 예.
<laughs> 초에 찾아왔고 수사 도움을 많이 받았다. 그러면
그러니까 TV조선이 삭제를 한 겁니다. 7월 달에 찾아왔었다라고 했었으면 삭제를 안 했을 거예요.
그렇죠.
재야 민주화 세력과 정권이 정면 충돌하는 사건이거든요. 정권 입장에서는 공안정국으로 뭘 만들어야 하는데 대공경찰 차원에서도 그렇고. 근데 저는 정말로 놀랐었던 거는 사실 프락치가 많거든요. 과거에 남로당 깰 때 보면은 다 정보를 제공한 사람이 경위로 끝나요. 배신자들이 불편하거든요. 남로당 조직을 깬 홍민표라는 사람, 경찰에 있다가 못 버티고 사표 쓰고 나와요. 사표 쓰고 나왔더니 그때 김창룡이가 간첩으로 잡아놓습니다. 프락치들이 말로가 이래요.
한 번 배신한 사람이니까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끝까지 믿어주지 않는 거지.
삼국지에서도 보면은 위연이 자기 주군의 목을 베어오니까 유비는 좋아라 하는데 제갈량이 저놈 잡아다 죽여라. 배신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배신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믿을 수가 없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엄청 출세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역사학자로 볼 때 프락치들의 말로는 대부분 비극적이거나 승진도 제대로 못하는 채 끝나기 십상인데, 경찰국장까지 갔네?
네. 제가 박사 논문이 프락치거든요. <laughs> 민생단 사건. <laughs> 북한 그 김일성 발제는 뭐 배경이 다르지만, 그래서 프락치 중에서 김순호보다 더 출세한 프락치가 있죠. 박정희.
아,
특무대에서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을 잡으러 갈 때 일부러 박정희를 데리고 가요. 사람들이 볼 때는 박정희가 불어서 이 사람이 잡혀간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김창룡 같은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박정희는 절대로 저쪽으로 못 돌아간다. 그런데 이 김순호는 뭐 때문에 이렇게 그 안에서 믿음을 얻었을까? 김순호는 연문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근본이 없죠.
어디서 굴러먹던 놈이야? 이런 소리 듣기가 쉬운데 아주 승승장구 빨리 했잖아요. 맨 처음에 첫 번째 신뢰를 어떻게 얻었느냐가 굉장히 궁금하고, 이거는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제 추정으로는 참 슬픈 얘기고 잔인한 얘기지만 최동 열사의 죽음을 딛고 올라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문건이나 자료를 갖고 제가 종합을 해볼 때 최동 열사는 인노회에서는 평회원이에요. 김순호보다 운동권 선배고 김순호를 끌어당기고 김순호를 아끼고 키웠지만,
학생운동의 선배이긴 한데 인노회에서는 평회원이었다.
예, 인노회에 대해서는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최동한테 물어볼 게 뭐가 있어요. 평회원인데. 근데 이 사건을 주사파 사건으로 확대하려고 할 때 그 연결고리가 최동이었을 거예요.
노동운동 단체 가지고는 간첩을 못 만들잖아. 그러니까 학생운동에 경력이 있는 사람하고 접을 붙여야 되는데 그 연결 포인트가 최동열사였다.
안 그러면은 이미 인노회에 대해서는 알 거 다 알고 있는 마당에, 그리고 그 인노회 회원들이 육체적인 고문을 당한 사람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돼요. 그러면은 최동 열사가 뭐 때문에 그렇게 강한 취조를 받았겠느냐. 최동 열사가 그 안에서 두 번 자해를 시도해요. 홍승성이가 뭐라고 썼냐면 그때 최동이는 진짜로 죽으려고 자해했다. 쇼가 아니고 앉아서 조사를 받고 있다가 콘크리트 벽에 기둥 모서리가 있잖아요. 글로 달려들어서 콱 머리를 찧었다는 거예요. 근데 건물이 흔들릴 정도로 쾅 소리가 나서 사람들이 다 놀라서 쫓아올 정도로 해서 야 이건 진짜로 얘가 죽으려고 그랬구나 했는데 이미 다 밝혀진 조직에서 지킬 게 뭐가 있었겠어요. 아마 홍승상 같은 사람이 최동이는 절대 못 간다. 자기하고 제일 친한 최동이 죽었다. 김순호는 저쪽으로 못 간다.
자기를 학생운동으로 이끈 선배, 그리고 가족끼리 친하다고 하고, 최근에 그래서 여동생이 나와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인터뷰를 하잖아요.
예.
그만큼 친했다고 하는데, 교수님 말씀은 인노회는 그냥 노동단체였단 말이지. 이게 이적단체가 되었어야만 하는 거야. 이적단체가 되게 만드는데 학생운동을 했던 최동 열사가 필요했던 것이고, 그 채동 열사를 알고 있는 김순호 국장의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예.
다시는 못 돌아간다고 생각하고 승진 가도를 달릴 수 있었다.
그때 들어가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한 게 아닌가 싶어요. 김순호가 이제 그 경찰국장으로 발탁이 되는 게 보면은 우선 그때 경찰대를 신설했잖아요. 경찰대 출신이 임관해 제일 열심히 한 게 경찰 수사권 독립이거든요. 검찰 입장에서는 경찰대 출신이 되게 미운 거예요.
네.
감히 기올라? 이제 검찰공화국이 들어섰잖아요. 경찰을 손봐야겠다. 1번이 뭐냐면 경찰대 놈은 안 돼. 공안정국에서 손발을 맞춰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경찰대 안 돼. 그리고 공안통이 좋아. 하는데 거기 딱 맞는 게 김순호잖아요.
경찰대 출신도 아니고 박종철 열사 사건 이후 첫 번째 공안 사건을 만들어내는데 크게 기여했고 그 이후에 계속 그 일을 해왔고 뿌리가 없는 경찰 내 출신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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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빙고했을 거예요.
이 이력을 모르고 뽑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김순호가 프락치인지 아닌지 증명하는 거는 간단해요. 김순호가 홍제동에 와서 첫 번째 쓴 진술서.
아,
그거 보면은 거기 날짜 있을 거고, 그런데 그걸 안 내놓겠죠.
오늘 새로 한 사실은 탁 치면 억, 그 홍과 지금 이 김 국장이 고등학교 선후배였다는 걸 처음 알았고,
그리고 그 홍을 풀어준 검사가 있겠죠. 누구냐면 박근혜 때 검사 중에서 대법관을 임명하잖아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박종철 사건 은폐되는 걸 밝혀냈다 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은폐를 하는데 그 가담을 했던 박상옥 대법관이 홍순호의 담당 검사였습니다. 다 그렇게 그렇게 끼리끼리 밀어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하면서 지금까지 왔구나 놀라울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새로 한 것은 인노회를 잡아들이기 시작하는 게 그 89년 초부터인데 그 초에 김 국장이 홍순헌 씨를 찾아갔다.
네.
홍제동으로 옮겼는데 어떻게 알고 찾아갔냐. 프락치들은 조직의 신뢰를 받지 못하는데 탄탄한 승진 가도를 달렸는데 그렇다면 그 계기가 된 사건이 뭐냐. 노동운동 단체를 이적단체로 만드는데 꼭 필요했던 채동이라는 사람을 엮어들이는데 자기가 직접 끌어들였기 때문에 다시는 못 넘어간다.
프락치가 믿음을 얻기가 힘들거든요.
이거 합리적인 추정인 것 같아요. 이게 교수님의 생각이신 거죠. 나는 살아야 되니까.
<laughs>
<laughs>
저는 유도신문에 걸린 건가요? 아, 우리
제가 아직 끝나지 않은 경찰 조사들이 꽤 있거든요. <laughs> 저 혼자라도 살아야 되겠다.
<laughs> 오래간만에 불러놓고서. <laughs>
<laughs> 이 김순호 국장과 관련된 의혹은 상징하는 바가 워낙 크기 때문에
사실은 더 큰 게 경찰국 부활의 문제입니다. 박정철 사건이 왜 났냐 하면은요. 박정철 사건 나기 전날 그 당시 내무장관 김종호가 남영동을 방문합니다. 술 사주고 밥 사주고 그렇게 하면서 잡아 못 잡으면 알아서 해. 아주 단적으로 치안본부가 내무부 산하에 있으면 안 되는 이유를 보여준 거고, 그때 붙잡혀간 박정철 고문했던 형사가 나중에 인터뷰한 걸 보면 그런 대목이 나와요. 경찰서장이 관내에서 강도를 못 잡았다고 옷 벗는 거 봤느냐. 그런데 수배자를 못 잡으면 경찰서장이 옷을 벗는다.
학생운동
이게 치안본부 시절에 경찰이 종속이 된 거였다. 그거거든요. 80년대로 다시 돌아간다 하면서 이분들이 삭발하고 강하게 저항을 하는 거 아닙니까? 치안본부로 돌아가는 이 경찰국 설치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고, 이거는 잠시 잠복하는 거고 또 빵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빵 터질 때 교수님이 하신 추론, 아마도 최동 열사가 중요한 어떤 고리였을 것이다.
네.
이게 어느 시점에 꼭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때 제가 말한 게 아니고 교수님이 한 말이라고. <laughs>
홍승상 책에도 나와요. 남한 프롤레타리아 계급동맹 잡아서 대통령 표창받았고, 김순호가 치안감까지 올라가는 건 쉬운 일 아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대공에서 치안감 올라간 건 박처원 죽고 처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충성했어요. 학생운동 하던 애들 때려잡고 공안 사건 만들고 그러면서 계속 승진한 거예요.
네. 신기한 거죠. 맨 끝으로 또, 네.
끝이요? 아니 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laughs>
다스뵈이다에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코로나 이후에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그래서
교수님 알겠습니다. <laughs> 경찰국 그리고 그 초대 국장 우리 근현대사 어두운 측면하고 정확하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계속 따라갈 거거든요. 교수님과 함께. <laughs> 계속 교수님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